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어린이 경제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coughs> 조선 총독 국가 기업 설립 정안을 악법 회사령.
어, 요즘 연말이어서 모두가 들뜨고 행복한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지? 그런데 이 연말에 역사적으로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가져봐야 될 것 같아. 지난 수요일 십이월 이십팔일에 역사적으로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해볼 거야. 일제강점기는 어떠한 시기를 일제강점기라고 하지?
우리나라가 식민지가 됐을 때.
맞아. 어느 나라에?
일본.
맞아. 일본의 식민지가 된 그 기간을 일제강점기라고 하지. 일본 제국이 대한제국을 합병한 조약이 체결되고 발효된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까지 약 삼십오 년간 한반도가 일본 제국의 식민지로서 존속했던 그 기간을 바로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요이 땅 식민지가 된 건 아니었어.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가 한국을 보호하겠다라는 명목으로 을사조약을 맺으려고 했어. 그런데 우리의 국왕과 대신들이 반대를 하니까 궁궐을 포위하고 협박해서 강제적으로 을사조약이라는 조약을 맺은 거야. 이 조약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대한민국의 외교권을 일본에 양도하고 통관부를 설치하겠다라는 그런 등등의 내용이었어. 외교권을 일본에 양도한다. 외교권이 뭘까? 외교권은 우리나라가 물건을 수출하거나 수입하거나 외국과 어떠한 협상을 하겠지, 조약을 맺겠지. 이러한 모든 거를 우리나라가 하지 않고 일본이 하겠다 이 소리야.
응?
그리고 우리나라가 문화도 서로 교류하겠지. 그리고 외국과의 어떠한 다른 협의도 하겠지. 이 모든 것을 우리나라가 스스로 주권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일본이 대신 해주겠다 이 소리야. 그리고 통관부를 우리나라에다가 설치한대. 통치하고 감독할 수 있는 그러한 통관부를 설치를 해서 우리나라를 통치 감독하겠다 이 소리였던 거야. 그러니까 사실상 천구백오 년부터 우리는 식민지가 시작이 된 거야. 그런데 천구백팔 년 십이월 이십팔일 일제가 동양척식 주식회사라는 회사를 우리나라에 공식적으로 설립을 했어. 이 동양척식 주식회사는 줄여갖고 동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동척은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착취하기 위해서 만든 기관 가운데 하나야. 겉으로 보면은 발전된 그런 진보된 농업 기술을 전수해주는 회사였어. 토지, 뭐 숲, 산, 광물. 아, 너희는 기술이 발달하지 못했잖아. 그러니까 일본이 도와줄게 하면서 만들었지만 사실상으로는 조선인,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인에게서 토지, 농산물, 광물, 숲, 자원 이런 곳의 자원과 경제적인 이권을 빼앗아가는 기관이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원래 나유리가 땅을 가지고 거기서 농사를 짓고 잘 살고 있었어. 땅도 네 땅이야. 그런데 갑자기 일본이 자, 이 땅은 이제부터 일본이 관리할 거야. 넌 여기서 농사 지으려면은 소작농으로 돈을 내고 농사를 지어야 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나유리는 어때?
억울해요. 내 땅을 내가 사서 지금 농사 짓는 건데 내가 내 땅한테 돈을 내면.
그래. 응. 맞아. 맞아. 억울하겠지. 이러한 것들을 행했던 게 바로 이 동척이었다라는 거야. 이 비슷한 착취 기관으로서는 조선식산은행도 있었어. 이러한 상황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어. 그런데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나석주라는 의사가 바로 이 동척과 조선식산은행에 폭탄을 던지고 거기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순국하신 일이 생기게 돼. 나석주 의사 할 때 이 독립의사 이렇게 얘기를 하지, 의사라는 건 뭔 것 같아?
응.
의사가 무슨 뜻인 것 같아?
그 치료하는 의사?
치료하는 의사? 그 의사가 아니야. 이 의사는 국가를 위해서 몸을 바쳐서 일하려는 뜻을 지닌 사람을 바로 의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독립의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근데 나석주 의사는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어. 그런데 집안도 꽤 넉넉했대. 그런데 동양척식 회사가 이 나석주 의사의 땅을 빼앗고 소작농으로 전락을 하고 만 거야. 먹고 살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수탈을 당하는 농민들의 삶을 겪은 나석주 의사가 독립운동에 뛰어들기 시작했어. 삼일 운동 때에는 군자금을 마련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송금하기도 하고 임시정부의 경비로 일을 하기도 했었대. 일제 경제 침탈의 심각성을 잘 알고 있었던 이 나석주 의사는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 일에 일제강점기 경제 착취의 중심지였던 동양척식 주식회사와 조선식산은행을 공격하는 의거를 하게 돼. 폭탄을 던진 거야. 근데 폭탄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불발이 됐어. 그래서 결국에 그곳에서 총격전을 한 끝에 순국을 하시게 돼. 천구백육십이 년에 건국훈 맞아.
폭탄이 불량품이었나?
그때 당시에는 몰래 몰래 외국에서 들여와야 됐기 때문에 그렇게 성능이 좋은 폭탄이 아니었었대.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이 추서가 되었대. 이거는 뭐냐면 돌아가신 이후에 관등을 올리거나 훈장을 주는 거야. 자, 그리고 우리 제목에서 보는 악법 회사령 이렇게 되어 있지.
응.
조선 총독부가 기업 설립 정하는 악법 회사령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회사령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동양척식 주식회사가 도입한 것은 아니지만 조선인을 경제적으로 압박하기 위해서 조선 총독부가 동원한 또 다른 수단이야.
이거는 천구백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만들어진 거야. 이 회사령이라는 건 뭐냐면 조선 땅은 이제 누구의 땅이 됐어?
일본.
일본의 땅, 일제의 식민지니까 이 조선 땅에서 기업을 만들고 싶다라면 반드시 조선 총독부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러한 내용의 명령이었던 거야. 조선 안에서, 우리나라 안에서 뭔가 회사를 하고 싶으면, 기업을 만들고 싶으면 누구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일본.
그래, 일본, 조선 총독부, 일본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총독부가 마음에 들면, 나유리가 마음에 들어. 나유리가 친일파야. 그러면 나유리는 조선에서 기업을 할 수가 있어. 그런데 다유리는 능력도 있고 아이디어도 있고 너무 좋아. 그렇지만 조선을 위해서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이야. 일본에 친하지 않아. 친일파가 아니야. 그러면 다유리는 기업을 못하게 막는 거야. 이게 바로 회사령이라는 거야. 만약에 나유리한테 어, 너 그래 회사해. 차려. 기업 설립해. 이렇게 허가를 해줬는데 나유리가 중간에 일본에 그렇게 협력을 안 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언제든지 너 이제 기업 그만해. 허가 취소할 거야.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회사령이야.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
음.
응,
이거 안 만들면 백성들이 지금 뭘 꿈꾸고 있는지를 모르고 자기 계속 이렇게 하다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응, 응. 어, 국민들이, 조선의 국민들이 꿈꾸고 있는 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지.
응. 아니면 또, 음, 기업을 이렇게 차리려고 했을 때 그 사람 중에 독립을 하기 위해 기업을 차리고, 음, 무기를 개발하고 있을 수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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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맞아. 기업들이, 모든 기업들을 전부 다 일제의 통치 아래 두고 싶은 거야.
응.
나유리 말대로 기업을 한다라는 건 우리 민족이 성장한다라는 거야. 그치? 어떠한 꿈을 꾸고 방향, 그 돈을 벌고 그 돈으로 국가를 위해서 또 쓸 수도 있겠지? 그 모든 거를 막기 위함이지. 민족 자본이 성장할 수 없게 막으면서 조선인이 경제적으로 독립을 할 수 없게끔 만드는 거. 굉장히 무서운 법인 거야. 요즘에 연말이라고 해서 행복한 연말을 보내고 있고 새해에 대한 그런 기대도 차 있을 지금이지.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즐겁게만 보내지 말고 이 시기를 지난 역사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보고 지난 역사에서 잘못했던 그 과오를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겠다라는 다짐도 지금 연말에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오늘은 역사로 보는 조선 총독부가 기업 설립 정하는 악법, 회사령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